사랑했던 기억이 추억들이 너를 찾고 있지만. 아, One, two.
아무리
그렇지. 밀어.
기다려
쭉.
울고 있는 너의 곁 상처만 주는 왜 모르고 기다리며 떠나간 날
밀어. 더 밀어요.
보고 싶 내가 미워질 만큼
그렇지.
얼굴을 볼 모두 없던 일들
자, 아까보다 호흡 좀 나아. 어, 자꾸 효원이는 호흡에 신경을 좀 많이 써야 되는데 까먹어. 호흡 많이 먹고 최소한으로 빼고, 많이 먹고 최소한으로 빼고를 습관으로 만드세요. 사비. 모두 없던 일이 될 수 있다면.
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
자, 키 안 되면 어떡해? 키역으로 빼면 되겠네. 넣어놨어? 왜 안 해? 이, 있다면.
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
자, 뽑아. 기억이.
기억이
자, 목으로 자꾸 쪼인다. 기억이.
기억이
어, 얼마 있으면 좋아질 것 같아. 다시. 있다면.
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들
자, 너무 다 뒷박에만 있어, 지금. 원래 노래가 뭐야? 기억이 추억들이. 이게, 이게 원곡이지. 근데 효원이 지금 다 뭐 뒷박으로 빼가지고 알앤비야. 기억이 추억들이. <laughs> 뭐야 이게? 편곡가네. <laughs> 다시 정박에 찍어. 이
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들이 너를 찾고 있지만
야, 너도 마찬가지야. 아 발음은 지금 잘 나오고 왜 이 발음은 안 나와? 찾고 있지만 해봐.
찾고 있지만
만자만 좋잖아. 다시. 있다면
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들이 너를 찾고 있지만 더 이상 사랑이란 변명에 너를 가둘 수 없어.
달려! 그렇지!
이러면 안 되지만 죽을 만큼 보고 싶다.
자, 효원아. 더 아, 에, 이, 오, 우 발음에서 다 공간만 넓힐 수 있으면 다 뽑을 수 있다고. 자꾸, 자꾸 연구하고 안 되고 괴로워해야만 는단 말이야. 방금 이거 되게 좋았어요. 내가 들었을 때. 평소에 너보다 훨씬 좋았어. 너도 아마 엄청 편했을 거야. 그치? 다시 싸비. 생각 많이 해, 지금.
네.
어, 머리 굴려. 에이, 잠시만요.
어,
에이. 레디?
예.
또 없던 일이 될 수 있다면.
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
Oh my God.
추억들이 너를 찾고 있지만 더 이상 사랑이란 변명에 너를 가둘 수 없어.